모델명은 삼공삼. 이 금형이나 이런 게 다 공용인 것 같아요. 모양은 똑같습니다. 붙이는 이름이 공장마다 달라요. 중국 공장들마다. 제가 구매한 거는 에스디 레이저 삼공삼인데 뭐 레이저 삼공삼, 그냥 삼공삼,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붙여서 나옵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 삼공삼이란 명칭 같이 쓰더라고요. 이거 삼공삼 레이저라고 합니다. 어, 요 부분을 열면 배터리 마찬가지로 일팔육오공, 어찌됐든 사천팔백이랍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볼까요? 아, 이거 키면 여기 버튼이 여기 있는데 앞이 이렇게 화려하죠. 앞쪽을 돌리면 이렇게 화려합니다. 화려해요. 근데 앞쪽을 빼면 모양 렌즈라고 하는데 모양 렌즈를 제거하면 이렇게 일반 레이저 포인터처럼 쓸 수 있습니다.